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꼭 타이거즈가 플레이오프 갈 수 있도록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좋아요. 완전 떼댕키죠. 고마워요 사또.
유인구 좋아요. 몸쪽이네.
육구 스윙 아웃.
아, 그래요. 예, 고주로 가요. 농구도 괜찮거든.
네.
결국 높은 볼에 예, 당하는 종가래요.
네. 자, 일단 아웃 카운트 하나 잡아냈습니다.
예. 뭐 내일 게임은 남아있지만은
오초. 자, 오른쪽 이영규 예!
잡았어요. 잡았어요.
끝납니다.
이겼습니다. 드디어.
자, 일본을 침몰시켰습니다.
예. 네.
자, 일본.
네.
일본을 꺾고 결승에 진출하는 대한민국.
아, 우리 선수들 장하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Now a three ball, two strike count. And Cabrera goes, and he is out of there as he chased the.
못 쳐요, 못 쳐요. 게임에서 공 던지는 것 같아요. 네, 보니까 와, 정말 좋더라고요.
두 명 있는데 좌투수는 이제 류현진 선배님이고 우투수는 이제 윤석민.
네. 네.
최대한 빨리 메이저리그 마운드에 서는 게 제 마지막 목표인 것 같습니다.
메이저리그의 문을 두드렸던 윤석민 선수가 친정팀 기아로 복귀했습니다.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꼭 타이거즈가 플레이오프 갈 수 있도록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프로야구 기아의 윤석민 선수가 전격 은퇴를 결정했습니다.
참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많이 아쉽고 정말 진심으로 죄송한 마음이 있고요.